RS3M 이공이공을 사면은 큐브 먼저 한번 구경해보고 또 장력 조절하는 또 이 기계를 한번 활용을 해봐야겠죠. 자, 여기 이렇게 잘 보면은 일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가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걸 이제 구독자분께서 문의를 해주셨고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돌릴 때 이렇게 따다닥 하면 이렇게 소리가 들리잖아요. 자, 딱 내려갔죠, 금방. 자, 지금 일 단계고요. 자, 계속 올려봐요, 대충. 계속 올려봅니다. 계속 올려보고 한번 크게 딱 할 때가 있을 거예요. 딱, 딱 할 때가 있을 거예요. 언제 되냐? 금방 딱 했죠? 그러면 이게 바로 일 단계인 겁니다. 지금 일 단계고요. 올리면 점점 이게 구 단계까지 있거든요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, 육 단계, 칠 단계, 팔 단계, 구 단계. 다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내리면은 다시 일 단계가 되겠죠. 이렇게 구별을 하면 아주 쉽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어 그거예요. 요거 대체용. 요거 안 없을 때 대체용으로 쓰는 겁니다. 얘는 팔천 원 대체용까지 있으면 굉장히 쓸모있는 큐브예요. 자, 뭐 이거 팜플렛까지 다 넣어줄게요, 다시. 자, 요거 다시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. 다시 넣어줬습니다. 장력 조금 높였거든요. 지금 장력을 조금 높였는데 뭐 이 단계로 했으니까 조금 이제 스피드가 느려지긴 했지만, 근데 스피드가 느려졌다고 해서 큐브 기록이 느려지는 건 아닙니다. 스피드가 느린 만큼 안정성이 조금 이렇게 올라가니까 기록은 비슷비슷하게 나오는데, 이렇게 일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 한 번씩 이렇게 다 해보시고 자신한테 잘 제일 맞는 장력을 이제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. 저는 이 단계가 제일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때 이 단계로 제가 싱글 기록 세웠었죠. 네. 자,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